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센입니다. 아, 오늘 십이월 오일입니다. 아, 추운 겨울날이 되고, 되, 다가오면 이제 가지치기를 해야 됩니다. 또는 가지치기, 정정, 정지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데, 실제 뭐 나무에 가지치기를 해줌으로써 해거리와 아, 다수확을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고 열매를 건강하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아, 정정 작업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우리나라에서 한 다섯 품종을 아, 재배를 많이 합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다섯 품종에서 여섯 품종을 하는데, 최고 일찍 나오는 품종부터 알려드린다면 대석입니다. 대석 중에서도 일반 대석 있고 로얄 대석도 있고요. 그냥 통틀어서 대석 유월 중순 말부터 이제 칠월 초까지 수확을 하고, 그 다음 후무사입니다. 후무사는 이제 칠월 초 중순에 수확하고, 왕자두가 있고요. 그 이후에 칠월 말 팔월 초 도담이 있습니다. 아, 팔월, 칠월 말 팔월 초입니다. 중순까지. 그리고 중순 팔월 중순부터 구월 중순까지 추희라는 어, 자두가 있습니다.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요. 어, 차이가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텃밭에 내가 자두를 맛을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는 대석을 앞에 나오는 품종, 대석, 로얄 대석 또는 후무사를 추천드리고, 이후에 그 키우시면 약을 많이 쳐야 됩니다. 그래서 힘듭니다, 실질적으로 수확하기가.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농사를 대충 해도 드실 수 있는 것이 제가 봤을 때 최고 일찍 나오는 대석이 아닌가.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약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새콤달콤한 맛이고, 늦게 나올수록 자두가 단맛이 강합니다. 추희 같은 경우 새콤한 맛보다 단맛이. 아, 저희 집에 이제 농사를, 자두 농사도 저희가 이렇게 많이 재배를 하는 이유는 우리 의성지인 또 자두가 잘 되고, 또 제가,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올가 매장에 또 납품하는 농가입니다. 친환경 자두도. 그래서 그 업체에서 다양한 품종을 또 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재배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이제 상, 산에 재배하는 데도 있고 밭에 재배를 해서 Y자 모양으로 해서 틀을 만들어서 재배하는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지치기 이렇게 보시면 자두는 일 년 묵은 가지에서 자두가 수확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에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가지가 약간 진한 색이잖아요. 이거는 보면 색이 옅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작년 묵은 가지예요. 그래서 요, 여기에다가 이제 원래 꽃눈이 왔는 거예요. 내년 여기에 이제 자두가 맺힙니다. 꽃이 피어서. 그 여기서 이 부분 색깔이 연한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는 원래 이 차 성장을 해서 새로 나오는 부분이에요. 이 자두. 여기에는 자두가 없습니다. 아, 다음 한 해 더 넘어가야 자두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자두 같은 경우는 다 똑같습니다. 모든 그 농사라는 게, 어, 이 주 주지, 이 주지 큰 이 본 나무 가지에서 위에 잘라서 이렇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빼는데, 저희는 뭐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뺍니다. 이 주지가 정말 중요해요. 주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 가지도 뻗다 보면 위에 잘라주고 또 옆으로 가지를 뻗잖아요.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나무를 이제 정정을 할 때는, 자를 때는 딱 붙여서 잘라야지만 이 사이에서 또 도장지가 올라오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도장지를 지금 제가 제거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잘랐다. 자르면 내년에 이 부분에서 도장지 많이 올라와요. 그럼 대부분 자면, 어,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하면 도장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나무를 자를 때 보시면 딱 붙여서 잘라줘야 됩니다. 그러면 도장지가 확실히 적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도장지를 내가 필요로 하는 것 이외에는 무조건 잘라주시고, 자, 기본적으로 나무는 그렇습니다. 이 안쪽에 비워줘야 돼요. 그래 약이 들어가고 통풍이 들어가고 병충해를 하지 않습니다. 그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 안쪽으로 쏠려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볼까요? 잘라주시고요. 아, 전동 가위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각이 많이 벌려지고 안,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안쪽에 향한 가지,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두 개가 붙어 있는 가지는 이 가지도 잘라 주시고, 저는 이 가지도 안쪽을 향하고 있는 가지는 두 개 다 잘라 줍니다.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래로 처지는 가지가 있어요. 처지는 가지. 이런 가지는 이 나무라는 것이 위에 끼 가지가 있고 아래 가지가 있으면 위에 있는 가지가 훨씬 세력이 큽니다. 셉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지만 나무의 세력은 어, 아래에 있는 보다 위에 있는 나무의 물이 세력이 강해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가지는 자동으로 놔둬도 쇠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래쪽으로 처지는 가지, 안쪽으로 향하는 가지, 일자로 솟아 있는 가지를 제거를 이렇게 일자로 솟, 솟아 있는 가지를 일차적으로 제거를 해 줍니다. 제가 한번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조건 겹쳐지는 가지는, 자, 우리가 몰라도 이렇게 겹쳐지는 가지는 무조건 잘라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쪽을 향하고 겹쳐지는, 이런 거 다 겹쳐지잖아요. 지금 이렇게 가지가 이것도 안쪽으로 향하는 가지, 밑으로 아래로 처지는 가지 보십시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런 아래로 흐르는 가지는 자동적으로 쇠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미리 더 빨리 잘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가지도 이 가지가 더 굵지만 실질적으로 이 가지가 옆으로 잘 눕혀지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지도 잘라줍니다. 가위가 중요한 것이, 우리가, 제가 이거는 진짜 농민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건데, 우리가 큰 가지를 잘랐을 때 쉽게 잘라지는 가지가 좋아. 이렇게 씹힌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이게 살짝 씹힌다. 이런 정도 가위 쓰면 요, 이 부분이 다 파손됩니다. 그냥 이 가위처럼 바로 잘라야 돼요.
바로. 그래서 저는 요거 이번에 브이엑스 빅터 제품인데 삼십이 티 추천드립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일자로 도장지 솟아 있는 거 안쪽으로 향한 가지 제거해 주고요. 그러면 제, 사람들이 합니다. 뭐 다 잘라보고 뭐 도대체 자두는 어디에서 다냐. 나중에 되면 자두 엄청나게 많이 달립니다. 여러분 절대 와 봤을 때 하나도 없다 싶을 정도로 잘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이 가지와 이 가지를 중간으로 하면 한 십오 센티미터 간격 안 됩니다. 최소 이십오, 삼십 센티미터 간격을 둬야 돼요. 나중에 해서 잎이 나고 장가지가 나면요 엄청 복잡해집니다. 여러분 이 겹치는 거 잘라주고요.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 다 꽃눈이거든요. 다 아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가지 점점 흘려서 이 가지를 취하게 됩니다. 저는 이런 거 잘라줍니다. 이 가지 키우면 되거든요. 안쪽에 거 잘라주고요. 밑에 처진 가지 잘라줍니다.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먼저 작업이라는 것이 순서가 큰 가지 도장지 잘라주고 아래로 처진 가지 잘라주고요. 큰 가지부터 먼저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작업의 속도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두 갈래 난 가지가 있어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깍지벌레 약 그 벌레가 먹었어요. 이 부분에 사람으로 치면 사람이 넘어져서 상처 입은 거 보십시오. 괜찮은 데는 매끈하고 좋죠. 벌레가 붙어서 먹었는 것은 거칠거칠합니다. 사람 치면 넘어져서 상처를 입었는 거예요. 저는 이 가지 잘라줍니다. 그 옆에 거 다른, 다른 가지 키우면 되잖아요. 얼마든지. 가지가 많은데 뭐가 걱정입니까? 자두는 자두 복숭아도 그렇고 가지가 아, 나무가 세력이 건강한 거는 많이 나기 때문에 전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이것도 안쪽에 자르고요. 어, 위에 가지를 보고 요즘 벌레가 많이 먹기 때문에 가지를 잘 보고 잘라 주셔야 되고, 실제적으로 이 가지도 이 다 자두거든요. 근데 저는 과감하게 이거를 잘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있으면 벌레 많이 먹어서 여러분께서 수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 이거 키우면 되고요. 채소 가지가 넓게 넓게 키우십시오. 이 가지치기 하다 보면 이 년생에 자두 같으면 다 꽃눈이 이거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까워서 못 자르는데 그렇게 농사 재배하시면 안 됩니다. 자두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금 열리면 축 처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꽃눈이 있지만 잘라 주셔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게 맞고, 이것도 저희 집 농사 지을 때 잘라줍니다. 그래서 저희 집이 어, 일 등품이 많습니다. 안쪽으로 향한 가지 잘라 했죠. 안쪽으로 해서 바람 통하지 않으면 안에 다 병충해 다 먹어요. 그리고 이것도 아래쪽에 있는 거 잘라주고요.
잘라줍니다. 과감하게 위에 도장지 잘라주고요. 이것도 잘라주고. 가위가 이번 제품이 아주 좋아요. 이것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가지가 열리면 이가 이제 주 이제 힘이 있는 받는 이게 쳐지고 얘들 이 쳐져요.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자두가. 이것도. 그렇지만 요거는 원래 어리기 때문에 살짝 키워보고 두 갈래로 낳는 것도 한 갈래를 선택하고 잘라 주시고요. 벌레 먹었는 거 과감히 잘라 주십시오. 잘라주고 이렇게 약간 겹쳐진다고 생각하면 자두를 약간 더 강전지 위주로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위에 솟혀져 있는 거 빼고 어, 요 부분하고 부딪히지 않게 요 사지 제거해 주고요. 밑에 처진 거 제거해 주시고, 음. 지금 그렇게 좀 정리가 되어 가나요? 보시면 어, 이것도 잘라주죠 뭐. 왜냐하면 길게 보면 나무를 어, 크게 크게 키우시려면 이거 자르고, 농사 쉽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텃밭에 자두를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찍 수확되는 어, 자두 품종을 꼭 선택을 하시고요. 자두는 절대 가지가 겹쳐지지 않도록 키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어, 지금 그 잘라 주실 때, 이거 그냥 자를게요. 잘라 주실 때 과감하게 자르셔야 돼요. 어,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해야지? 어, 이건 내년에 어? 자두가 다 열리는데 아깝지 않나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과감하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어, 자두 일 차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 작업이 끝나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삼 년, 사 년생 되는 나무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주시면 작업을 마칩니다. 간단하죠? 아, 간단하고.